안녕하세요, 냥이홀릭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알려드린 대로 오늘은 시각장애 고양이들을 위한 내용인데요. 저의 이전 영상 중에서 고양이들의 신체 감각에 대한 영상을 보시면 고양이들이 가진 신체 감각이 얼마나 탁월한지를 아실 수가 있는데요. 특히 고양이들은 움직이는 대상을 쫓는 동체 시력이 뛰어나고요. 화각도 사람보다 훨씬 넓어요. 그런데 고양이들은 의외로 시각보다는 다른 감각들을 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요. 고양이들의 시각은 색깔도 형체도 인간보다는 선명하게 구별을 하지 못하거든요. 그렇다면 앞을 보지 못하는 고양이들은 생활에 크게 지장이 없을까요? 시력을 잃은 고양이들과 함께 살고 계시는 집사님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앞을 보지 못하는 고양이들의 움직임은 얘가 진짜 앞을 못 보나? 이게 의심될 정도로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높은 곳에 올라가는 것은 물론이고요. 집안 여기저기 잘 돌아다녀요. 그런데 문제는 시력이 없는 모든 고양이가 이렇게 처음부터 활동이 자연스러운 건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의 목적은 시력을 잃게 된 고양이들을 위한 환경 정비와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들을 전달하는 거예요. 시각장애를 가진 고양이들은 선천적인 이유보다 후천적인 계기로 인해서 시력을 잃게 되는 경우가 더 많은데요. 가장 흔한 예로는 어릴 때 허피스 바이러스 등을 앓게 되면서 각막 궤양으로 인해서 안구를 적출해야 하는 경우도 있고요. 사고로 인해서 시력을 잃기도 해요. 이 외에도 유전적인 요인이나 고양이에겐 사용해선 안 되는 항생제 남용으로 인해서 진행성 망막 위축증이 발병하기도 하죠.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시력을 잃은 고양이들은 자신들의 나머지 신체 감각들을 발전시키면서 생활터전에 적응하게 되는 거예요. 사고나 질병 등으로 인해서 안구를 적출하거나 병원에서 진단을 받지 않은 아이들의 경우는 망막신경 손상으로 시력을 서서히 잃어가는 아이들도 있어요. 시력을 상실한 많은 고양이들은 동공 반사를 보이지 않는데요. 고양이들의 안구에 불빛을 비춰보았을 때 동공의 크기가 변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시력을 잃어가는 꽤 많은 고양이들의 경우에서 동공 반사가 있음에도 시력을 대부분 상실한 아이들도 많아요. 그래서 집에서 집사님이 보시기엔 아이들의 행동에 뭔가 쎄한 어설픔이 자주 목격되는 거죠. 그런 징후들을 살펴보자면 아이가 자주 어딘가에 부딪히고 떨어지는 상황이 자주 목격이 돼요. 놀이를 할 때 몸을 날리다가 부딪히거나 하는 게 아니고요. 혼자 걷거나 혹은 뛰다가 또는 점프를 하다가 실패해서 떨어지거나 부딪히는 거예요. 그리고 저의 한 상담 사례에서는 집사님이 고양이를 마주본 상태에서 아주 천천히 장난감을 소리 없이 움직였을 때 아이가 장난감을 바라보고 있지 않다가 집사님이 장난감을 흔들면 그 소리가 나는 곳으로 아이가 쳐다보더라고요. 이런 상황이라면 시력 상실이 확실히 의심되는 경우죠.
고양이들의 수염을 비롯해서 뺨 위쪽하고 앞발목 부분의 감각모들은 시력을 잃은 고양이들에게 레이더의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당연히 일부러 이 수염이나 감각모를 자르거나 하면 안 되겠죠. 고양이들의 수염과 감각모는 공기의 흐름을 비롯한 습도의 차이까지도 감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시각 장애를 가진 강아지들에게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이런 장치가 고양이들에게는 필요가 없죠. 고양이들은 감각모와 수염을 통해서 공기의 흐름과 큰 진동까지도 느끼기 때문에 사물에 직접 닿아보지 않고도 장애물을 피해갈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처음부터 이런 능력이 눈에 띄게 발달하는 것이 아니라 시각에 의존하지 않고 다른 감각을 확장시키면서 이런 능력이 더욱 월등하게 발달하게 되는 거죠. 초기에 시력을 서서히 잃어가는 고양이라면 물건의 질감과 소리, 냄새 등으로 평소 아이의 관심을 유도를 하셔서 집사님과 편안하게 집안을 탐색할 수 있게 시작을 해주세요. 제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여자 맨날 무슨 집안 구조 바꾸고 작은 가구 배치를 바꿔주면서 아이들의 호기심을 이용하라고 해요. 제가 하는 행동 수정 방법이 가뜩이나 경계심이 많은 고양이들을 변화 없는 삶에 익숙하게 하면서 무기력하게 하는 환경을 지향하고 있거든요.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해서 고양이들이 환경에서 심리적으로 자신감 있고 활동적이 되게 하는 환경 구성을 목표로 하죠. 그런데 시각장애 고양이들에게 구조물의 변경은 좋지 않아요. 앞을 볼 수 없는 고양이들은 자신들의 생활 반경을 탐색하면서 얻은 정보들을 기반으로 환경의 구조물을 익히거든요. 그런데 집사님들이 집안 구조물을 자주 바꿔주시게 되면 아이들은 환경 구조 파악이 너무 어려워지죠. 돌아다녀 볼만 하면 뭐가 바뀌어서 마음 놓고 돌아다닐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각장애 고양이들에게는 익숙한 구조를 바탕으로 나머지 감각들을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구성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고양이가 사용하는 스크래처, 캣타워, 숨숨집, 방석, 그리고 집안의 사람 가구들의 배치를 그냥 딱 박제해 두세요. 그리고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화장실과 밥자리는 특히 한 자리를 고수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화장실 자리요. 화장실을 찾지 못한 아이가 자기가 스스로 화장실을 만들어서 소변을 보게 될 수도 있고요. 그 소변 냄새에 의지해서 아이의 새로운 화장실이 탄생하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꼭 화장실과 밥자리의 위치가 아니라도 스크래처 등의 위치까지도 정해주시게 되면 나중에 스크래처가 마모가 돼서 종류가 바뀌더라도 그곳은 항상 스크래처가 있는 자리로 아이가 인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구조물들은 벽 쪽으로 배치를 하셔서 중앙 부분의 개방성을 확보를 해주세요. 시각장애 고양이들도 우다다 필요하고요. 놀이 시간에 맘 놓고 몸을 날릴 공간 필요하거든요. 조금만 걸어도 계속 계속 작은 구조물들이 걸리면 아이는 초기에 환경의 구조를 파악하는데 적극적으로 돌입하기가 힘들어요. 자신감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개방성이 확보된 곳의 공기의 흐름은 작은 구조물들이 들어찬 곳의 공기의 흐름과 다르죠. 이 구분을 아이가 할 수 있게 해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거실을 비롯한 각 방이나 영역에 개방성이 보장된 중앙 공간을 마련을 해주시는 건데요. 예를 들면 침실도 침대가 중간에 있는 구조보다는 벽 쪽으로 붙여서 침실에서 침대를 제외한 공간의 크기를 넓혀주시면 더 도움이 되겠죠. 시각장애 고양이들을 위해서 다른 감각들, 즉 후각, 청각, 촉각 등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어떤 행동 수상가들은 아로마 에센셜 오일을 활용하는 건 위험하다고 말하기도 해요. 하지만 이것은 정확한 정보는 아니에요. 아로마 사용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원액을 사용하는 게 문제가 되는 거죠. 고양이들에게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천연 에센셜 오일로는 라벤더, 장미, 카모마일 로만, frankincense 등을 들 수가 있는데요. 이런 천연 에센셜 오일은 알코올을 삼십 퍼센트 정도 넣은 정제수에 영 점 이 퍼센트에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만 첨가를 해서요. 룸스프레이로 만들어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런 룸스프레이 형태나 원액 한두 방울을 오일램프나 초음파 가습기에 잠깐 발향해줘서 향기를 퍼지게 하는 방법 등으로 아이들의 후각적인 호기심을 충족시킬 수 있도록 활용을 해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캣닙이나 마따따비, 발레리안 향을 이용한 장난감도 도움이 될 거예요. 하지만 모든 향기는 쉽게 둔감해지기 때문에 항상 꺼내져 있거나 항상 맡을 수 있는 것보다는 간헐적으로 냄새를 맡았을 때 더 효과가 있어요. 아이가 거주하는 환경이 여러 개의 방으로 이루어져 있다면 각 방마다 다른 질감의 카페트를 깔아 놓는다면 아이는 영역을 구별하는 것이 더 쉬워질 거예요. 그리고 집안에 카페트가 깔려 있으면 아이가 뛰거나 혹여 어딘가에 떨어졌을 때 충격 흡수에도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각 장소로 진입하는 입구 가까이에는 다른 구조물을 배치하는 걸 최소화하셔서 아이가 특정 영역으로 진입하는데 개방감을 확보해주세요. 이 외에도 아이가 뛰어오를 수 있는 캣타워 아래나 캣폴 아래 아니면 선반 아래 등에는 질감이 다른 쿠션감 있는 매트를 깔아 놓으시면 고양이는 그 매트를 어딘가로 뛰어오를 도움닫기를 하는 위치로 인식하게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각기 다른 룸스프레이 향으로 각 방마다 한 번씩 스프레이를 해주시면 서로 다른 향기로 영역의 구분이 되어서 특히 아이가 시력을 잃은 초기에 영역 구분을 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 외에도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알아볼게요. 시각장애 고양이가 생활하는 환경의 모서리 부분이나 각진 부분에는 충격방지 패드를 부착을 해주세요. 집사님이 댁에 계시지 않을 때 아이가 집안을 탐험할 수 있도록 treat이나 사료를 집안 여기저기 두고 가세요. 시각장애 고양이들이 청각적인 감각을 좀 더 활용하게 해주세요. 그런데 하루 종일 라디오나 티비를 틀어두고 가시는 것보다 릴렉스 음악과 쥐나 새소리, 물소리 등을 조화롭게 규칙적으로 배치를 해주시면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시각장애 고양이들의 놀이 시간엔 촉감과 소리를 이용을 해주시면 아이들의 반응을 많이 올릴 수 있는데요. 얇은 이불을 깔고 그 위에 아이가 올라오게 해주신 뒤에 이불 아래로 장난감을 집어넣어서 아이의 발에 장난감이 닿도록 자극을 시켜보세요. 아이가 이불 위에서 이불 아래로 움직이는 장난감을 쫓아서 움직일 수 있도록요. 그리고 카샤카샤 같은 팔랑 소리가 나는 장난감이나 방울 소리가 나는 장난감도 아이들의 반응을 올릴 수 있어요. 공이라면 핑퐁볼이나 소리가 나면서 굴러가는 공 등이 있겠죠. 그리고 쥐돌이 중에서도 만지면 소리가 나는 종류가 있는데요. 이런 종류의 장난감들은 아이들의 놀이 반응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시각장애 고양이들이 위험한 장소에 올라가거나 위험한 물건을 만지려고 할 때 안 되라고 경고가 필요하기도 할 텐데요. 이때 소리를 이용하시면 효과적이죠. 그런데 부드러운 음악 종류보다는 명료한 경고음이 좋아요. 집사님이 안 되라고 하시는 것도 좋지만 상황에 따라서 강도나 크기가 달라지는 사람의 목소리보다 좀 더 일정하고 변화 없는 알림음이 더 효과적이에요. 일반적인 호루라기 소리는 소리가 너무 크고요. 클리커는 고양이 훈련에서 간식 보상 알람으로 사용하는 용도니까 제외를 해주시면 좋아요. 제가 많이 추천드리는 건 초음파 호루라기인데요. 소리의 크기를 조절하실 수 있고요. 이 크기를 줄여주시면 실내에서 호루라기를 길게 부신다고 해도 부담스러운 크기의 위협적인 소리가 아니기 때문에 고양이들에게 효과적으로 안돼 신호를 알려줄 수 있어요. 호루라기를 불고 아이가 행동을 멈칫하게 한 후에 집사님이 아이에게 다가가셔서 아이가 안전한 곳으로 스스로 내려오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야지 아이가 그 위험한 장소의 구조와 상황을 좀 더 명확하게 인지할 수 있거든요. 불가피한 이유로 집안의 소소한 배치가 바뀌었을 때 해주실 건 새로운 구조를 아이가 접해보게 해주는 작업이겠죠? 가령 협탁이 하나 생겼을 때 협탁 위에 아이가 올라가도 된다면 협탁 앞쪽에 아이가 도움닫기 하는 곳에 깔아놨던 매트를 깔아두시면 아이는 자연스럽게 그 매트를 밟아보고 점프를 시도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시각장애 고양이들은 비슷한 높이의 점프를 기준으로 행동을 해요. 그래서 협탁의 높이가 아이의 평소 점프 높이보다 높다면 도움닫기 매트를 깔아주시면 안 되는 거죠. 대신에 아이가 협탁까지 올라올 수 있는 새로운 경로를 간식을 이용해서 새로 알려주시면 되세요. 새로운 물건이 집에 왔거나 바뀌었을 때는 향기나 촉감 그리고 소리 등을 이용해서 아이가 직접 탐험하고 만져보고 경험할 수 있도록 집사님이 곁에서 도와주세요. 이사 등의 커다란 변화라면 우리가 가장 먼저 설치해야 하는 거 펠리웨이예요. 펠리웨이 클래식이나 컴포트존을 집안 곳곳에 설치해주세요. 그래야지 아이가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새로운 변화를 파악할 용기를 낼 테니까요. 새로 이사한 집의 구조물은 이전 집과 최대한 비슷하게 해주시고요. 변화가 생겼다면 그곳은 좀 더 매력적으로 만들어주셔야 하는데요. 아이가 좋아하는 향기나 간식 보상 등을 통해서 아이가 직접 몸을 비벼보고 디뎌보고 냄새를 맡아볼 수 있도록 곁에서 도와주세요. 앞서 말씀드린 treat을 집안에 아이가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이곳저곳에 놓아주시는 방법도 좋고요. 이전 환경에서 아이가 행동과 관련해서 훈련된 매트나 소리 등을 이용을 해주셔서 집안의 구조를 익힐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시는 거예요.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주에는 장애를 가진 고양이들의 마지막 주제인 보행장애를 가진 고양이들에 대한 내용으로 돌아올게요.